반갑습니다. 난청솔 광용관 인사올입니다. 오늘 상품은 무명품과 명명품 종자목 상품 삼 점 등록하였습니다. 상품 한 번씩 소개해드리겠습니다. 입변산반 무명품 설명드리겠습니다. 건강한 촉 다섯 촉 반에 건강한 신화촉이 화려한 무늬로 튼실하게 올라오고 있습니다. 입변 성질을 잘 갖추고 있는 잎에 잎 자태 또한 좋으며 신촉과 후촉, 올신화촉 무늬가 소멸되지 않고 그대로 남는 우수품성의 성질을 지니고 있는 개체로 여겨집니다. 건강한 촉 다섯 촉 반에 건강한 신화촉 다섯 촉이 튼실하게 올라오고 있습니다. 올 신화촉 다섯 촉이 성장한다면 지금보다도 훨씬 더 좋은 작품이 완성될 걸로 여겨집니다. 올 신화촉 건강하게 잘 받아서 가을 전시에 출품하시면 우수한 성적 있을 것으로 여겨집니다.
입변 성질을 잘 갖추고 있습니다. 신촉과 월신화촉 무늬가 소멸되지 않고 그대로 남는 우수품성의 성질을 지니고 있습니다. 지금 보이시는 촉이 월신화촉입니다. 지금 현재 입변 성질을 잘 갖추고 있는 한엽성 성질의 무늬가 신촉 무늬입니다. 지금 보이시는 것처럼 신촉과 월신화촉 무늬 대비가 일정하게 잘 표현되고 있습니다. 화려한 무늬에 입변 성질 또한 지니고 있는 우수한 성적의 성질을 지니고 있습니다. 월신화촉 무늬가 한 개, 두 개, 세 개, 네 개, 다섯 촉 모두 다 무늬가 일정한 비율로 화려한 무늬로 잘 들어 있습니다. 맨 뒷대 촉 무늬도 지금 보이시는 것처럼 소멸되지 않고 그대로 남아 있습니다. 맨 뒷대 촉 보여드리고 있습니다. 입변산반 무명품으로 입변 성질을 잘 갖추고 있으며 작품용으로 완성되어 가고 있습니다.
신촉과 구촉, 월신화촉이 소멸되지 않고 그대로 남는 우수품종의 입변 산반 개체로 월신화촉 건강하게 잘 받아서 작품송을 만들어 가을 대전 전시에 출품하시면 우수한 성적이 있을 것으로 여겨집니다. 입변 황색 녹호 산반 무명품 설명드리겠습니다. 건강한 촉 한 촉 반에서 건강한 신화촉이 화려한 무늬로 튼실하게 올라와 있습니다. 입변 성질을 잘 갖추고 있어 보입니다. 황색 녹호 산반 무늬 또한 잎 전면으로 신촉과 구촉, 월신화촉에 소멸되지 않고 그대로 남는 우수품성의 성질을 지니고 있어 보입니다. 월신화촉은 신촉에 비해서 훨씬 더 화려한 무늬로 올라오고 있습니다. 맨 뒷대촉 무늬입니다. 신촉 무늬도 화려한 무늬로 소멸되지 않고 잘 들어 있습니다. 신촉 무늬 또한 잎 전면으로 화려한 녹호 산반 무늬가 기부 깊숙이 잎 전면으로 잘 녹아 있습니다.
맨 뒷대촉 무늬입니다. 맨 뒷대촉도 무늬가 소멸되지 않고 그대로 남아 있습니다. 입변 황색 녹호산반 무명품으로 건강한 신화촉이 화려한 무늬로 예쁘게 들어서 올라오고 있습니다. 월 신화촉 잘 받아서 작품성으로 만들어 봄직합니다. 단엽복륜 명명품 신라 설명드리겠습니다. 건강한 촉 두 촉에 건강한 신화촉이 화려한 무늬로 예쁘게 들어서 올라오고 있습니다. 월 신화촉 화려한 무늬로 예쁘게 들어서 올라오고 있습니다. 신라 특유의 엽성과 화려한 무늬가 좋아 보입니다. 월 신화촉이 모촉에 비해서 훨씬 더 튼실하고 화려한 무늬로 올라오고 있습니다. 신촉 무늬 보여드리고 있습니다. 신촉 입장수가 네 입장입니다.
신촉 잎장수는 네 잎장으로 깨끗하게 배양된 상태이며 맨 뒷대촉, 맨 뒷대촉에는 지금 보이시는 것처럼 스크래치가 나 있는 상태입니다. 맨 뒷대촉 잎장 한 잎장이 지금 보이시는 것처럼 스크래치가 좀 나 있습니다. 참고하셨으면 합니다. 맨 뒷대촉 보여드리겠습니다. 신라 특유의 엽성과 화려한 무늬가 돋보이는 단엽복륜 명명품 신라 개체로 올 신화촉 잘 받아서 작품성으로 만들어 봄직합니다.